상품성과 성장 잠재력을 갖춘 신규 판매자를 선별해 대표 상품을 특가로 매달 선보이는 신인의 한 수. 지난 오월 진행된 첫 프로모션 참여 브랜드의 평균 거래액이 네 배 가까이 증가했답니다. 두드러진 성장을 보인 브랜드는 바로 비바스. 브랜드 셀러 헌터팀을 통해 지마켓에 입점하게 됐다는데요. 오월 뷰티 한수로 소개되어 프로모션 참여를 통해 전주 동요일 대비 매출액 이백오십구 퍼센트, 주문 건수 오백삼십일 퍼센트가 증대되었어요. 매출 상승의 비결 첫 번째, 신인의 한수 프로모션 참여를 통해 지원받은 이백만 원 상당의 슈퍼딜 노출. 두 번째, 매일 이만 명 이상의 고객이 방문하는 프로모션 전용 페이지에 비바스의 인기 상품, 스테디셀러, 육성 상품을 노출해 자연스럽게 홍보. 세 번째, 지마켓이 축적한 고객 빅데이터와 노하우를 지원받아 단기간에 높일 수 있었던 브랜드 인지도. 비바스 대표님의 프로모션 참여 소감 전해드립니다. 상품성과 가격 경쟁력을 동시에 갖춘 신규 브랜드를 집중 조명하여 브랜드에는 고객 확대의 기회를, 소비자에게는 새로운 스타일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경험할 수 있는 혜택을 제공하는 지마켓 신인의 한 수가 되겠습니다.